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는 우리를 향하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인 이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말씀해 주려고 하신 것이 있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본문의 주인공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의 주인공은 여러분 알다시피 여호수아죠. 그의 삶과 이스라엘에서 일어났던 중요한 이 사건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석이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 출애굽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역시 모세입니다. 모세는 참 극적인 삶을 살았고 많은 능력을 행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서 오늘 등장하는 여호수아라는 인물은 늘 모세의 그늘에 가려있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추측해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을 때 참 많이 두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지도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택한 본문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에요. 여호수아의 두려움이 어쩌면 가장 큰 장점이었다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하나님은 순종하며 의지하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약속과 축복의 땅을 소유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세군의 창시자는 윌리엄 부스입니다. 이 윌리엄 부스는 워낙 감리교 목사였죠. 근데 윌리엄 부스가 80세가 넘게 살면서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에게 위기가 찾아온 것은 40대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을 때입니다. 의사도 그를 포기하고 가능성이 없을 때 그는 이런 기도를 했었어요. 의사가 나를 포기했으므로 나도 의사를 포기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다.
참 멋있는 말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삶에서 포기는 가장 큰 가능성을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약속이 끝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위대한 지도자가 이 모세였는데 이 모세가 죽어도 이 약속이 끝나지 않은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요? 사람은 어디까지나 사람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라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 약속의 땅을 앞에 놓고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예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아무리 허약해 보이는 지도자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약속을 이루어가는 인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침 이 새벽에 여호수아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통해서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모세에 비하면 여호수아는 배경이나 삶이 그렇게 유별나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그의 삶의 장점들이 성경 여기저기에 드러나요. 여호수아는 청년 시절부터 모세를 수종 들었다 그랬어요. 출애굽기 33장 11절 보면 그는 회막을 떠날 줄 모르고 기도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가 모세를 이어서 민족의 지도자가 될 때 하나님의 음성과 모세의 마지막 유언도 그의 온전함에 대하여 단지 믿음을 더하여 흔들리지 말라고 할 정도로 교정할 것이 없는 지도자였어요. 여호수아가 40년 동안이나 모세의 지휘 아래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순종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모세의 친척이 된 아론조차도 모세를 신뢰하지 못하고 배신할 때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때로는 혈기를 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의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민수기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보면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보고한 내용을 듣고 일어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0명의 사람이 <clears throat> 그 땅을 절대로 차지할 수 없는 땅이라고 말하고요. 아주 비관적인 언어를 <clears throat> 이야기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지금까지 <clears throat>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오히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얘기해요. 어째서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니 <clears throat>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는가?
이런 상황에서 여호수아의 신앙적인 행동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에게는 사람 다수의 문제도 자기가 어떤 불이익을 당할 것인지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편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정의고 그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은요, 위험의 연속이었어요. 여호수아에게 목표는 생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사물을 보기 시작할 때 그는 전혀 새로운 세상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적의 장대함을 바라보고 놀랄 때 그는 그들의 장대함과 그 땅의 풍성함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차지하게 될 놀라운 비전을 보았어요. 아주 잘 알려진 이야기죠. 어떤 회사에 아프리카에 신발을 팔려고 시장 조사를 하도록 두 사람을 파견했어요. 근데 한 사람은 도무지 신을 안 신고 다니는 종족을 바라보면서 전혀 여기는 시장성이 없다고 봤지만요. 한 사람은 아직 아무도 신발을 안 신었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을 보았다라는 그런 유명한 이야기를 여러분 아시죠? 오늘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결단을 요구합니다. 우리 삶을 생존에 매여 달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따라서, 약속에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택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신앙은 결단이에요. 생존에 매달리는 사람은 늘 입에 변명을 달고 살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실패에 대해서 뭔가 이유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목표는 그걸 향해 가는 사람은 변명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이 실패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람에게는 실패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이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말했지만 그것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것을 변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그 꿈을 향해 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 꿈을 이루게 됐을 때 이 꿈을 이룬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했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순종이 중요한 거예요. 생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순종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생존을 도외시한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살리기로 하셨어요. 그뿐 아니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하나님에게 필요한 사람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40년 전 애굽을 떠날 때 하셨던 약속을 이룬 사람이죠. 그가 모세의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완결하는 방법은 어떠한 특별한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 최초의 <clears throat> 약속, <clears throat> 최초의 그 계약으로 돌아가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백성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시고 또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40여 년 전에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끝나지 않았어요. 비록 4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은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돼요. 여호수아 1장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보시겠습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약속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에 근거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없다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확증하세요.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죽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에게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에게 의지할 사람이 없어졌을 때 하나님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셨어요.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않겠다고. 여러분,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한번 강조되는 부분이 있죠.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는. 여호수아는 아마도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긋지긋하게 말을 듣지 않는 백성이라는 사실을 보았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정말 구출받았는데 고기가 없다, 목이 마르다 불평을 했어요. 또 모세를 반역을 했어요. 여호수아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약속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약속을 이룰 확신이 없는 게 문제라는 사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온 많은 환경, 조건 이런 것들이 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허망한 일이 많이 있어요. 내 주변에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져버릴 때. 그런데 이러한 두려움이 사실은 나 중심적인 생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믿었던 것, 내가 의지했던 것, 내가 편리대로 생각했던 것이 사라졌을 뿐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사실. 이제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믿음이에요. 확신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격려, 그리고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바로 여호수아에게 그 믿음을 심어주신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 1장 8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을 극복할 방법을 알려주세요. 강하고 담대하게 사는 것이 좋은 줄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문제는 그렇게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지만 우리는 <clears throat> 또 내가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드는 것 어쩔 수 없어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온 우리의 경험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고 느낄 때 성령님이 내 속에 계시다는 확신이 들 때 우리는 담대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멀어지고 나 혼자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두렵죠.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확신하는 방법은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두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을 방법이 있다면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줄 때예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하나하나 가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이 괴롭고 평안을 잃는 것은 내 욕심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묵상하는 이 삶을 통해서 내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하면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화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남북전쟁이 한참 막바지로 치닫던 무렵에 수많은 젊은이가 전장에서 무참히 죽어갔어요. 양측의 운명이 걸린 대전투를 앞둔 밤에 에이브라함 링컨은 깊은 번민 속에 빠졌습니다. 그때 참모들이 그를 위로했습니다. 각하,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 편에 계십니다. 그자 링컨이 말합니다.
그것은 적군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하는 것이지. 여러분, 그렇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사람 여호수아도 너무나 큰 도전 앞에 떨고 있었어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틀림없이 네 편이 되어줄 것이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너는 내 편이 되어야 한다. 내가 네 편이 되기 위해서는 좌로나 우로나 <clears throat> 치우지 않도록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여호수아 또 1장 또 10절에서 후반절을 이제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여호수아 한 사람의 부르심과 그의 탁월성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순종과 협력이 있었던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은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에게 명령하는 장면이 또 나와요. 이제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널 것이니까 양식을 준비하라고 이제 여호수아 1장 11절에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약속을 이룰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주 긴박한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충분하게 준비할 시간을 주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제부터 이루어지는 일들은 하나님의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의 힘과 준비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3일의 준비가 필요했어요. 사실 이 시간은 준비에 필요한 시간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한 결단의 시간입니다. 결단의 행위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약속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이미 땅을 얻고 축복을 얻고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선봉에 서서 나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지 못한 민족을 위해서 함께 싸우러 나가는 겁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많이 가지고 축복을 누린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이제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봉에 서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때를 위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일찍 받은 자들은 교만하거나 자랑하지 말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받지 못한 자들도 시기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곧 받게 될 것입니다. 이미 받은 자는 아직 받지 못한 자를 섬겨야 하고요. 아직 받지 못한 자는 이미 받은 자를 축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유는 단순한 땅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을 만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일어나는 하나하나의 사건에 모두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순간마다 인격적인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이 모든 이름은 순간순간마다 위기 가운데 만났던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삶의 모든 어려운 일에 준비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 니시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여호와 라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주님 말씀 앞에 서서 그 약속을 향해서 나아가서 이 가을 분명한 약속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 그 길 순종의 길을 걸었던 하나님 여호수아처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어려움과 두려움 한복판에서도 위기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생존이 아니라 약속을 붙잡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나를 위해서 약속을 이루어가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이 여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가정